품절되기 전 구입해야 하는 쿠팡 꿀맛템 3가지. 오늘은 리얼 통밤빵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밤빵은 쫀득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밤알갱이와 밤앙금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한입 베어물 때마다 행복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난 제품으로 오븐에 15분 구워도 맛있어요. 크기도 꽤 커서 한 개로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좋답니다. 또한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15개의 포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이 밤빵 하나로 달콤한 간식을 즐기고 싶을 때 언제든지 손이 가게 될 거예요. 이 프리미엄 고당도 생딸기 찹쌀떡은 정말 맛있어요. 쫀득한 모찌떡과 달콤한 딸기가 환상적으로 어우러져요. 6개가 들어있어서 딸기 개당 가격을 생각하면 전혀 비싸지 않아요. 먹는 방법도 다양한데 20초만 돌려서 찹쌀 아이스크림처럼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. 상큼한 딸기와 찹쌀의 식감이 너무 좋아요. 받자마자 시원하게 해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커피와 함께 먹으면 더욱 꿀맛이랍니다. 이 딸기 찹쌀떡은 정말 강력 추천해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자색 고구마빵이에요. 해남에서 만든 고구마빵으로 글루텐프리 제품이라 아이들이나 어르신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요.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고 소화가 잘 되는 빵이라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딱 좋아요. 속에 고구마가 쫄깃쫄깃 넣어져 있어서 맛도 깊고 풍부해요. 고구마빵 중에서는 정말 맛있다는 리뷰가 많아요. 가격도 착하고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. 한번 맛보면 또 먹고 싶어지는 그런 고구마빵이랍니다.